인플렉이라는 게 있어요.
온라인 인플렉이랑 오프라인이랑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laughs> 이게 선입력 타이밍이 달라지니까 안 되더라고.
아,
아무튼 경기 시작했습니다. Tanark 대 Lynzle.
이거 저번, 네, 클래식 매치고 이제 가장 최근 경기에서는 타나크님이 육 대 거의 육 대 영이었죠.
클래식 매치죠. 클래식 매치?
그때 마지막에 세레모니 캔슬 당해서 뭐 육 대 일이었지만.
그때 <laughs> 정말 레전드였죠. 아무튼 저번 소스 삼십이 호로 다시 한번 만나게, 이 주 만에 만나게 된 Tanark vs Lynzle의 매치입니다.
자, 저글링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사실 이 매치는 아!
아, 죽었어요.
Up air 체인! Tanark 왜 이렇게 폼이 좋나요 오늘?
자, 저번에도 그렇고 지금 그, 그 찬란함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패링. 자, 잽.
Just parry까지.
저번 경기에서도 이 패링과 이 습관 파악이 굉장히 돋보였거든요.
사실 오프라인의 가장 장점은 역시 패링한 게 좋다는 거죠.
아, 또다시 패링. 지금 저 패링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상대한테 멘탈 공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상, 이게 오프라인에 오면 갑자기 패링이 좋아지는 선수들이 꽤 있어요.
자,
Tanark 선수같이 반응속도 위주로 플레이하는 선수들 주로 그렇고, 저도 좀 패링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저, 아, 지금 근데 ledge trap, 아, 지금 옆으로 빠져나옵니다. 또 오베어. 아, 일단 살았어요.
아, 죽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프리 모션 안 했네요.
<laughs>
<laughs>
자, 지금 흉자배기도 죽지 않았고. 자, 파이어.
위로 복귀하면서 ledge trap 빠져나옵니다. 오!
어, 이거 조금,
점프를 보고 up smash 눌러봤는데 다행히 Lynzle 선수가 바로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옆필 저 관성 때문에 죽었는데, 자, 이거 복귀방에 내어 가면은, 아, 맞고.
야, 클라우드 위필살기는 바로 잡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일부러 살짝 빠른 타이밍에서 타, 그 Lynzle 선수가 올라와 봤는데 바로 읽었어요. 아니, 읽은 게 살짝 본 거죠 이건? 굉장한 반응속도예요. 괴물 같아요, 괴물. 사격수, 사격수. Up tilt.
자, 일단 나 공주의 쫓아갑니다. 이거 계속 무한의 굴레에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자, tilt. 아, 일단 위피로 빠져나옵니다만. 아, 패링!
Parry.
아,
이게 사실 그 클라우드의 백 에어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위험한 기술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저걸 패링하면 폭스의 대시 공격은 사 프레임이에요.
아, 그리고 착지 베어로 깔끔하게 캐치해주면서 지금 스톡 두 개 남기고 지금 꽤나 여유롭게 승리를 가져간 Tanark.
내가 지금 한국 최고의 선수다. 내가 지금까지 최고였고 앞으로도 최고일 것이다. 그거를 여실히 보여주는 경기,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Tanark 선수 장난 아니에요.
자, 지금 저번 서스에 이어서 이제 Lynzle님이, 자, 이거, 이거 답을 찾을 수가 없어 보이는데 이거 어떡하죠?
사실 폭스 상대로 사무스를 꺼낸다는 것도 좀 어불성설이기 때문에 이게 사무스 상대면 진짜 시도, <laughs> 시소, 시세 없이 맞을, 맞춰 맞을 수 있거든요.
이 Lynzle 선수가 사실 전에 잠깐 브롤로를 건드리신 적도 있었고 이제 전에 많이 쓰셨던 이 조커라는 캐릭터도 있는데 사실 이 캐릭터는 안 쓴 지 오래되셔가지고 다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저번에 또, 저번에 했던 거와 같이 클라우드를 계속 이어가려는 모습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단은 아무리 지더라도 또 고집하는 모습은 있어야죠.
계속 하다 보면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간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닌가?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가? 아, 오케이.
아, 우리가 우리가 항상 걷지만 항상 막 우리는 일평생 동안 걷지만 걷는다 자세를 저, 저절로 자세가 좋아지진 않잖아요.
아, 이런 뼈아픈 현실이 눈, 눈앞을 가리네요.
그쵸? <laughs> 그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저, 격투 게이머로서는 적어도 자신의 캐릭터를 유지하겠다는 고집은 있어야 된다.
자, 하지만 지금 그 고집을 조금씩 허물고 있는 타나크입니다.
폭스 대시 공격이 말이 안 돼요, 저거. 사 프레임 공격이기 때문에 패링하면 그냥 조, 클라우드의 모든 기술을 패, 그, 캐, 그 캔스 그 딜캐할 수 있습니다. 난 쪽에서 사 프레임이 이해가 안 돼. <laughs>
자, 그래도 이번에는 꽤나 괜찮은 상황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구르기 반응을 캐치해주고 어어? 아, 지금 샤인으로 어떻게 reversal 노려봤는데 바로 응징해버렸죠.
샤인! 사실 타나카 선수의 저런 샤인, 공중에서 샤인을 통해서 공중 관성을 느리게 만드는 행동이 자주 하시는 경우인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볼 때마다 아니 대체 좀 왜 저래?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 생각 많이 들거든요.
아, 이번에도 아래 스매시 노려봤지만 limit였기 때문에 되지 않았고 동자백이 데미지 많이 쌓입니다. 위스매시 이거 디케, 아, 이거 조금 아쉬웠어요. 아, 드,
하지만 backdash를 읽고 punish하는
저 위스매시가 쉴드에 막혔을 때 폭스의 위스매시가 굉장히 불리하기 때문에 그냥 뒤돌아서 앞스매시 같은 거 해도 되는데 살짝 놓쳐버린 린즐님. 하지만 지금 그래도 상황이 좋아요. 베어 깔끔하게 복귀 들어가면서 이번에는 리드를 가져갑니다.
폭스의 복귀는 잡아줘야죠.
자, 어떡하죠?
아우, 그 와중에 노래 좋죠. limit 차있고.
아, 패링.
하지만 타나카 선수의 퍼센트가 낮기 때문에 대시해주는 모습.
아, 위틸트가 무한으로 들어가요. 자, 패링. 자, 지금 퍼센트가 복사가 됐거든요.
유디스 네어.
구십 퍼센트. 자, 필살기.
그럼 옆필살기 up air로 노려봤지만 너무 일찍 맞았고요.
아, 이거 살짝 놓쳤죠? 패링.
패링.
하, 하지만 패링은 놓치지 않아요. 공격은 놓쳐도 패링은 놓치지 않습니다. ledge trap bear 들어갔고 지금 limit를 채웠어요.
일단 limit가 있기 때문에 복귀는 가능해요. 저건 패링 노리죠, 아까부터.
자,
충자백이 저건 타수장난이 때문에 패링 그 들키기 어렵고요.
자, 흉자배기로. 아, 이거는 쉴드 푸는 타이밍을 정확히 노렸습니다.
아,
무서울 수밖에 없거든요. 쉴드는 점점 작아지고 폭스는 계속해서 공격을 퍼붓고 있으니. 자, 공격이 사십팔 퍼센트.
와, back air 페 back air 대시 공격 back air.
지금 금세 또 차이를 좁혔지만, 자, 위필살기.
네요.
자, 이거
린지수 쫄았죠, 장군.
아, 토마호크 잡기 깔끔했어요.
뒤던지기.
자, 이거 슬슬 ledge trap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은 모습.
앞강.
아, 급하게 쓴 옆필살기 사실 최후의 보루였죠.
아!
이걸로
사실 린지 선수의 워낙 복귀 방해 ledge guarding이 강하다 보니까 쫄았어요. 그래서 빠르게 최대한 살짝 구르기 쓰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어떻게든 지금 그냥 중앙으로 지금 가버려야지 하고 썼는데 그것까지 캐치해버리는.
우리가 위험할 때 보통 구르기를 막 그냥 눌러대잖아요. 무, 무지성으로. 살짝 그런 느낌으로 어떻게든 빠져나야지 하면서 위험한 옵션을 선택해봤는데 안 통했어요.
자, 일 대일.
역시 클래식 매치죠. 그냥 그냥 끝나면 재미가 없지. 워낙 워낙 자주 봤기 때문에 좀 드라마틱한 점이 있어요. 좀 이제 새로운 자극으로 다가옵니다.
아, 자, 맵은 자, 할로 바스티온.
할로 바스티온 Tanark 선수의 선택이고요. 사실 근데 이 맵이 클라우드한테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다만 이미 up air 체언으로 첫 번째 게임에서 겨, 게임을 땅에 전적이 있고 할로 바스티온은 위로 킬이 되게 나기 쉽게 나는 맵이기 때문에 선택한 것 같죠.
자, 처음부터 잡기로 이니시를 겁니다. 자, 대어 이거 아, 드래그 다운으로 이겼어요.
하지만 잽락을 했을 때 떨어질 것 판단했죠.
아, 샤인 이거는 조금 무리했지. 이거 좀 위험했는데.
아쉬웠죠. 사실 ledge slip으로 사용하려 한 것 같은데 너무 ledge slip이 안 됐어요.
아하. 자, 이거 캐치. 아, 아쉽습니다.
되진 않고요.
자, 그래도 어드밴티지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타나크고요.
Tech chasing,
자, 어, 그 인내심이 좋았습니다.
parrying,
패링, 아, 또다시 지금 계속해서 패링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limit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는 모습이죠.
자, 반사
반사
위슬시 노려봤지만 맞지 않았어요. 자, 네어 잡기.
위로 던지고,
자, 잡기 캐치해보려 하지만 아, 이거는 캐치해야죠. 그쵸.
아,
급했습니다.
이게 클라우드가 워낙 위필살기가 좋다 보니까 막 누르게 되는 감이 있어요.
저 이게 아, 이거 들어오다가 맞겠지, 들어오다가 맞겠지 하고 맞으면 좋은데, 예, 기다리고 있으면은 뭐 나가리죠.
그러니까
자, 위던 아, 아래 던지기.
아래 던지기,
자, ledge trap 캐치해줍니다.
애쉬공 위티트
자, 공주회피 캐치해보려 했지만 살짝 늦었고, 자, 앞강 점프가 없는데요. 아, 그래도 아, 또다시
끼 위험하죠.
아, 이거 이거는 돼요.
아, 이거는 <laughs> 안 꽂힐 수가 없죠, 이거는.
네, 돼요. 놓치면 안 되죠.
지금 limit가 있기 때문에 한 대 잘 맞추면은 지금 어떻게든 돌아올 수 있을 거.
어! 어! 위험했어요. 타나카, 타나카 선수 살짝 지옥문 앞에 갔죠.
자, 이거 필살기 역시나 사용해 주시는 모습. 자, 한두 대 맞추면 쫓아갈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어, 매어로.
그리고 dair로 노렸지만 up air로. 사실 저 up air가 일 프레임부터 자세가 낮아지거든요.
그쵸, 이 칼을 이렇게 내릴 때 이게 갑자기 조그매져가지고 어, 이거는 절벽을 못 잡은 거를 아까 얘기했듯이 아까는 아래 스매시였는데 이번에는 샤인으로 이게 그냥
이게 되기 때문에 저게 일 프레임 차이 저게 뭐예요? 저게 저게 뭐죠? 절벽을 바로 못 잡기 때문에. 근데 샤인이 저기까지 범위가 닿네요.
사실 저기서 샤인을 쓸 이유가 없거든요. 아래 스매시로 그냥 때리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보여주는 거죠.
아, 좀, 좀 안전한 옵션이죠. 그 아래 스매시. 근데 <laughs> 저기서 아래 샤인 된다는 걸 상상도 못했는데 매치 공부를 한 모습입니다.
어! 아, 옆일 잡혀 주고.
린즈 선수 역시 복귀 방향을 깔끔하게 잘해주고요.
자, 잽잽 잡기. 자, 절벽. 이거 지금 어떻게든 데미지를 쌓을 각을 보고 있는 모습인데, 야, 이거는
아, 위험해요. 복귀 상황.
아, 높이 올라옵니다.
어떻게든 돌아왔어요.
아, 이것도 위필살기 지금 위필살기를 계속해서 좀 급하게 남발하고 계시는데 린즈님이 그거 언젠간 잡힙니다.
Up air. 네요.
조심해야 돼요. 자, 위필살기
어, 위험했어요 방금. Up smash도 들어갔을 텐데.
방에 어, 이거 아, 살짝 타이밍이 놓쳤죠.
어, 잘 꼬았어요. 그리고 복귀 못하죠 이건.
아, 샤인 이거는 완벽했습니다. 자, 두 번째 게임, 아니 세 번째 게임 가져가는 Tanark.
두 번째 스톡의 샤인이 굉장히 인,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걸 그걸 <laughs> 플랫폼, 아니 플랫폼 절벽 위에서 내려가서 때리는 것도 아니고 절벽 위에서 샤인 그냥 이렇게 써가지고 탁 해가지고 힘없이 날아가 버리는 클라우드.
그게 그게 맞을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진짜. 사실 그때 린즈 선수 좀 많이 머리가 멍했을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데.
방금 타나카 선수가 이겼어요. 네.
자, 다시 종점으로.
종점 풀어줘서 종점 가야죠. 폭스 상대로는. 어, 이미 up air 체인이 막 상당히 위험하다는 걸 몇 번 경험했기 때문에
플랫폼이 없는 게 상당히 상당히 좋아집니다만, 자,
해요.
자, 흉자백이 일단은 이번에는 예, 이니시를 잘 끊었어요.
먼저 리드를 가져가는 린즈 선수.
하지만 이러면 또 저글링이 시작될 뻔했지만 다행히 싸게 뺐습니다. 자, 위필살기. 지금 저 위필살기로 지금 이득을 많이 보고 있어요, 이 경기 내내. 하지만 잼락, 아, 점프 캐치 깔끔했어요.
와, 점프까지 있고
어, 저 아르스트까지 맞았으면 그냥 끝났죠.
limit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지금 슬슬 흉자배기가
중짜배기! 죽질 않아요 아직.
좀 위험했어요, 근데.
자, 마지막 이지선다.
아!
어, meteor가 들어갔어요.
어, 어메어! 어메어 깔끔하게 됐어 죽었을 텐데 이거.
자, 앞장 공중에 캐치해주면서 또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착지할 곳이 없거든요.
안돼, 앞쪽까지.
아, 하지만 네오 위스매시 바로 응답해줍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복귀했어요. 타나카 선수 방금 굉장히 <laughs> 한 방에 날아가 보져가지고.
필살기 점프 잡혀주고 대어 이끌어 나갑니다. 강력하게. 아, 밑으로 지금 둘 다 어떻게든 진입각을 보고 있고 구르기로 진입하는 Tanark. 아, 필살기 빠르죠.
세게요.
자, limit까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아, 어, 거의 살 뻔했지만 복수는 가볍습니다.
limit까지만! 아직 아 죽었어요! 방금 다 찢혔으면 살았을 것 같기도 한데 어, 어차피 복귀방에서 당연히 죽었을 것 같긴 해요.
자, 네어 대시 공격. 아, 또다시 저 up air로 콤보를 회피해주는 모습. 아, 이번엔 방어격 반사해줍니다.
점프 읽고 빼기가 써봤지만 맞진 않았고 올라왔어요.
아, 이제 쉴드 슬슬 올리고 있죠.
좀 급하죠? 일단 일단 up smash 좀 맞아줘 하는 느낌.
아, 이거 거의 죽을 뻔했고 여기서 복귀방해 크게 노렸지만 대어 들어가면서 자, 옥곽 갑니다.
네요.
역시 이 클래식한 전투는 옥곽까지 가야죠.
아, 린지 선수도 그래도 많이 준비해 왔어요. 오늘 복귀 방해를 놓치는 모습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한 번 밖으로 나갔다면 진짜 말 그대로 죽여버리고 있어요.
폭스 상대로는 거의 필수죠. 이런 거 복귀 픽, 폭스의 약점이 복귀를 완벽하게 파괴를 해야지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폭스는 온스테이지에서 너무 강해서.
사실 우리가 폭스 매치업 얘기 항상 얘기하는 거죠. 폭스 밖에 내보내기만 하면 죽는다. 그래서 하는 폭스 얘기, 폭스 유저들 하는 말이 그 어떻게 내보낼 건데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이게 항상 항상 그런 게 폭스 유저들은 잘 내보내지고 <laughs> 반대로 그리고 반대 유저들은 복귀하기를 못해요.
<laughs>
<laughs> 근데 이, 이, 지금 매치에서는 둘 다 그거 성립되고 있어요. 진짜, 진짜 타나카 선수는 거의 나가질 않고 린지 선수는 어떻게 한번 내보내기 하면 죽여버리고.
자, 포켓몬 스타디움 투에서 이어지는 자, 대망의 마지막 경기, 여기서 이기는 분이 그랜드 파이널로 승자조에서 진출하게 됩니다. 자, 대어, 아, 크게 이어지는 못한 모습. 패링 깔끔해요. 저 패링도 깔끔하지만 저 패링 이후에 내가 실제로 얘를 캐치를 할 수 있냐 없냐 이 판단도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Tanark 선수가.
자, 잽. 아, 계속해서 잽을 필살기로 캐치해주는 린즐님. Bair. 오, 밑으로 갈 거 예상했지만 위로 올라왔어요. 다시 공격. 다시 공격. 이거 위험하죠, limit! 와!
어...
자, tech chasing까지 쫓아가진 않았고, 대시 공격, 저글링 상황. 다행히 플랫폼이 있었기 때문에 살짝 구사일생했지만 위험한 상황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쓰지 않았고 shield가 작아지고 있어요 지금.
둘 다 많이 신중해졌어요.
자, 어, 이거 잡혔으면은 이거 좀 위험하죠.
아무래도 그랜드 파이널 마지막 경기다 보니까.
아, 또 샤인!
아, 또 이걸!
저거 노리는 건가요? 저거 아까는 좀 그래도 한 번만 이렇게 아 써보자 하고 쓴 것 같은데 저거 지금쯤 이제쯤 되면은 그냥 저게 완벽한 카운터 플레이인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매치업을 제대로 준비해왔어요, 타나카 선수. 저번에 이미 한번 압도적으로 이겨봤지만 그럼에도 계속 지지 않고 연습 준비를 해왔어요.
예, 발전이 예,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다 플레이어죠.
자, bair. 린즐 선수도 응답을 해야죠. 하지만 아, 아 nair하고 잽 shield 푸는 거 잡아줍니다.
쉽지 않아요. 마이너스 이 기술의 잽 이 프레임. <laughs>
뒤던지기 점프 캐치.
Back air.
이거는 limit가 예 일단은 돌아왔지만
혹시 위로 올라오려나 싶어서 back air 한번 써봤고요.
자, 이거 캐치해줘야죠. 아, 깔끔합니다. 자, 백십 퍼센트. 으, 자, 렛츠 아니, 아니.
앞던지기
자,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죠? 아, 비싸게 해봤지만 잽에 끊깁니다.
끝에서 할 거야?
이거 또 샤인!
샤인! 아, 이번엔 다운 스매시.
어 지금 계속해서 아, 아, 이거 레이저가 <laughs> 이거는 좀 특이한 상황이었는데요. 방금 limit를 채워서 limit로 올라오려 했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근데 레이저였어.
이게 레이저 맞춰가지고 <laughs>
아니고 <laughs> 화동이 나왔어요.
레이저 너 limit 채울 거야? 팍! 저격 해가지고
아, 아래비 누르니까 화정 점정이.
야!
이런 건 또
이거 굉장히 어이가 없거든요, 린즐 <laughs> 입장에서는.
이거 노리고 한 거 타나카 선수 굉장하거든요. <laughs> 노리고 한 건지 아니면 우연의 일치인지 본인만 알겠죠?
자, 둘 중 뭐라고 해도 지금 린즐에게 멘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뭐 이렇게 허무하게 limit 날려버린 것도 그렇고요.
그쵸, 이제 원래 복귀도 할 수 있었던 상황인데 갑자기 활용 좀 좀 찍어버려가지고. 자, 앞던지기 절벽 ledge trap 점프 잡히면은 아, 끝나죠.
앞던지기 back air까지.
결국.
타나크 선수 삼 대 이로 린지 선수를 제압하고 그랜드 파이널로 진출합니다.
자, 역시 보여줍니다. 복수의 저력을.
자, 이렇게 되면은 Lynzle 선수는 패자조 또 떨어지게 되고, 자, 자, 이 와중에 나머지 경기는 지금 이제 패자조 quarter final이거든요. 녹차 데프맵. 자, 녹차 데프맵이 진행될 예정입니다.